잡히지도 않는 제품 절대 팔지 않겠습니다. 안 잡힌다면 안 잡힌다면 고객님의 소중한 돈 싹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해충 잡는 귀신이 왔다. 봄, 여름 앵앵대는 초파리 날벌레 아웃. 여름, 가을 어김없이 찾아오는 모기 아웃. 가을, 겨울 징그러운 바퀴 개미까지 아웃 아웃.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해충으로부터 우리 집 안전 지킴이 버그홈. 방, 주방, 다용도실 언제 어디든 초간단, 초간편 올려만 놓으세요. 초파리, 날벌레 들끓는 쓰레기통 화초 옆에 차! 모기 덤비는 침실에 차! 바퀴, 개미 드글대는 싱크대 아래에도 차!
와, 대단하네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잡히죠?
어떻게 잡히냐고요? 해충들은 먹이를 찾을 때 시각이 아닌 후각으로 찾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원리 그대로. 하나, 해충들이 좋아하는 향과 냄새로 유인. 둘, 한 번 들어오면 절대 빠져나갈 수 없는 U자형 트랩 설계. 셋, 바람 불고 스치기만 해도 붙어버리는 특수 코팅 필름 장착. 보이시죠? 살아서 코팅 필름에 찰싹 붙어있는 모기. 와우, 바퀴벌레까지. 해충 잡는 해결사 버그홈. 불빛이나 주파수로 퇴치하는 제품 아닙니다. 번거롭고 냄새나는 화학 제품도 아닙니다. 방법이 다르니까 확실하니까 우리 집 해충 고민 깔끔하게 오케이.
이야. 와.
우와, 대박! 진짜 다 붙었어요.
이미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가 증명하는 버그홈의 찬사 또 찬사.
좋긴 한데 사용하기 번거롭지 않을까요?
아하, 천만에요. 특수코팅 필름 간편하게 장착. 안방이든 주방이든 올려만 놓으면 설치 끝. 5일, 10일, 30일 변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다 붙으면 새 코팅 필름만 교체. 20년이고 30년이고 반영구적으로. 전기 사용 없고 소음 걱정 없고 화학냄새 걱정도 NO.
이야, 너무 잘 잡히네요. 근데 해로운 성분은 없겠죠?
그럼요, 물론이죠. 화학 성분의 제품이 아닙니다. 빵 만들 때 쓰는 자연유래 성분으로 해충들이 좋아하는 향기와 냄새로 유입. 나이 많은 어르신, 우리 아이들 안심, 안심, 안심.
야외선 LED 등으로, 캠핑 가서도 차박할 때도 모기 많은 낚시터, 초파리 많은 식당 주방에서도 모두 모두 안전하고 확실하게 오케이!
좋네, 좋아.
해충 잡는 해결사 버그홈 본체 물컵, 해충 유인제 4종, 특수 코팅 필름 4종, 총 10종, 10종. 이 모든 한 세트가 29,800원. 잠깐! 두 세트 구입하시면 59,600원? 아닙니다. 2만원 뚝 파격 할인. 두 세트 모두 다 39,600원, 39,600원. 사계절 내내 해충으로부터 고민 해결. 우리 집 해충 진짜 진짜 잡고 싶다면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